오늘은 우리의 감사신앙이 사그라지고 우리의 신앙의 열심이 사그라지고 메말라가는 그런 음, 세태에 우리가 어, 자신을 추스르고 갱신하기 위해서 이 에베소 교회의 그 교인의 모습을 우리가 교훈 삼아 은혜를 좀 나누고 회복되시기를, 백 퍼센트 회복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새 것, 첫 것을 사람들은 좋아합니다. 성경을 연구해 보면 우리 하나님도 첫 것, 새 것을 좋아하십니다. 창세기 사 장을 보면 가인과 아벨의 얘기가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는 기쁘게 받으시고 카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면 그 성경을 읽어보면 무슨 차이냐? 아벨은 첫 새끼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고 이 가인은 지 맘대로 농산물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첫 것을 드리는 아벨의 제사를 기쁘게 받으신 겁니다. 그 중에 이 상반기에 지키는 맥추절은 특별히 보리맥자, 보리 농사가 주로 어, 추수의 대상이 되는데 이 밭작물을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그 첫 열매를 하나님께 감사로 드리는 절기로 유지해 왔습니다. 이런 전통을 이어 오늘날 전 세계 교회는 이 상반기를 감사하고 밭작물을 감사하고 또 이 오순절, 이, 이 초, 그 초실절, 오순절에 그 성령님이 강림하셨기 때문에 영적인 의미로도 이제 신약시대 성령이 우리 안에 보혜사로 임한 것을 감사하는 의미도 들어있습니다. 이 절기는 맥추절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영육간에 감사하는 내용이 들어있다 하는 것이죠. 세상에서도 일부 종사, 부부가 만나서 끝까지 같이 가는 게 좋듯이 예수님 신랑으로 모시고 신앙생활 끝까지 잘하는 저와 여러분이 신부처럼 신앙생활 하십시다. 할렐루야. 변질 없이 이런 신앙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귀중하길래 에베소 교회에 대해서 변질되지 말라고 권면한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소아시아의 대표적인 항구 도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상공업이 발달했습니다. 그런데 이 상공업이 발달하다 보니까 항구 도시니까 배들이 많이 들어오니까 뭐가 또 발달하냐면 미신이 발달합니다. 오늘날 우리나라도 이 항구에 미신들이 발달해서 배가 출항하면 꼭 고사 지내고 떠나는 배가 많습니다. 에베소라는 도시가 이 아데미 여신 때문에 아주 망할 도시가 돼가고 있는데 바로 여기에 에베소 교회가 세워진 것. 그래서 에베소 교회는 이런 모든 미신과 잘못된 종교와 유혹 이런 것을 이기고 부흥되어 갔습니다.
교회가 얼마나 막 부흥되고 힘있어지는지 에베소 교회는 오늘 칭찬도 있습니다. 이단들을 용납하지 않았고 니골라당이라고 하는 오늘날 구원파 비슷한 영지주의 이단들이 나타나서 이 교회를 자꾸 흔들기 시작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교인들이 아, 신앙이 말이요, 이단에 넘어가면 티미해져요. 어? 그리고 믿음이 막 굳건했던 그들이 흔들흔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책망하는 것입니다. 첫 믿음, 첫 그 아름다운 주님을 사랑하는 그 순수한 신앙의 자세가 무너진다면 그건 큰 문제 아닙니까? 이건 교인들 신앙생활에 치명적인 겁니다. 우리 교인들 중에도 신앙이 막 첫 열심을 찾은 사람은 뭐 말 안 해도 막 열심히 교회 오고 새벽교와 기도도 하고 열심히 자기가 알아서 합니다. 그러나 마음에 변질이 조금이라도 온 사람은 열심히 안 합니다. 회개는 메타노이아라는 말인데 방향을 전환한다는 뜻입니다. 차가 가다가 유턴하듯이 우리가 나쁜 길로 가다가 이렇게 돌이켜서 다시 하나님께로 가는 게 회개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의 가는 방향이 잘못되고 있으면 오늘 유턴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회개는 뒤로 돌아 앞으로 가 하는 말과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는 것, 그것이 참 회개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마음이 신앙이 티미해져 있으면 유턴하시면 하나님이 이런 감격적인 은혜를 여러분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처음 예수님 믿게 되면 이 감격이 있습니다. 구원의 감격이 있어서 하나님 은혜가 감사해서 눈물만 나고 최선을 다해서 주를 섬기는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불평하다가 하나님이 주신 미래의 비전을 보고 마음을 확 돌이켜서 새 사람이 되니까 이제는 뭐, 뭐 포도나무에 소출이 없고 무화과나무 열매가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감격이 회복돼야 되고 두 번째로는 감사가 회복돼야 됩니다. 우리가 너무 불평하고 사는 거예요. 우리는 따지고 보면 제로베이스예요. 우리 밑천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하나님 은혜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욥은 망했을 때도 주신 자가 여호와시고 가져간 이가 그분이시니 본래 나는 아무것도 없었는데 감사할 뿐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뻐갖고 도로 배넣어줬어요. 감사하는 믿음이 되찾아질 때, 회복됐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손양원 목사님은 아들이 두 명이나 죽었는데 오히려 장례식에서 감사했고, 그때 그 감사헌금 봉투가 여수 순양, 손양원 목사 그 교회 기념관에 지금 유리, 유리 케이스로 해서 보관돼 있는데, 그 감사헌금의 그 금액이 얼마냐면 일만 원, 만 원을 바쳤어요. 당시 손양원 목사님 한 달 사례비가 팔십 원인데 그러면 만 원이 얼마나 큰 돈인 줄 알겠죠? 그 봉투에 쓴 내용이 공개됐어요. 죄인의 혈통에서 순교자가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믿다 죽는 것도 감사한데 전도하다 죽었으니 감사합니다. 미국 유학 내 아들이 준비했는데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까지 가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원수를 아들 삼을 수 있는 사랑의 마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서 일곱 가지를 써 있어요. 우리가 이런 분들 생각하면 너무 불평이 많고 너무 짜증이 많고 그래요. 그런 복을 못 받아요. 없어도 감사하면, 상황이 안 좋아도 감사하면 하나님이 믿음대로 채워주신다는 것이죠. 예. 처음 믿을 때의 사명, 직분 받았을 때의 그 사명감, 이것을 오늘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네 이웃이 외롭고 힘든 자, 소외된 자를 더 살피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에 어떤 도울 자가 있으면 약한 자, 즉 이 땅에서 보상 못 받으면 하늘나라에 가서 영원한 것으로 보상 그분이 해주시니까 그렇게 더 힘쓰시기를 축원합니다. 중간에 나약해지지 말고 끝까지 잘 잡고 신앙생활 제대로 해서 직분자다운 직분자, 사명자다운 성도 다 되셔서 주님 오시는 날 들림받고 칭찬 듣는 착하고 충성된 일꾼들이 되시기를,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